빨간색 상하의 입고 있는 울산 모비스, 그리고 하얀색 상의를 입고 있는 연세대학교의 경기. Tip-off 먼저 울산 모비스의 공으로 오늘 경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top에서 김수찬, 배수용 살짝 내줬고요. 전준범 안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먼저 전준범이 멀리서 쏴보는데요. 길었군요. 자, 리바운드 싸움. 손에 맞고 나가는 공. 연세대학교 정성호 선수의 손에 맞고 나가게 됩니다.
동국대와의 경기에서는 함지훈 선수가 top 쪽에서 공을 잡아서 패스를 뿌렸는데 지금은 이제 골 밑에서 공을 잡아서 이제 패스를 뿌려주는 게 조금 차이가 좀 나네요.
예. 아, 그렇군요. 전준범 넘겨줬고요. 함지훈. 자, 그 앞에 박인태가 맡고 있는데요. 돌아서면서 송창용. 자, 사십오 도에서 코너로 갔습니다. 왼쪽 코너 올라가는 공. 에어 볼 밑에서 함지훈이 잡았군요. Shot clock 이 초. 그대로 던져보는데요. 빙글 돌아 나옵니다. 리바운드 싸움 다시 잡을 듯. 자, 싸움이 대단한데요. 아, 파울이 지적합니다.
네. 연세대가 높이가 좋다고 리바운드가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 시작하자마자 세 개의 연속 공격 리바운드를 내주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천기범 선수 그리고 전준범, 이 최준용까지 리바운드 싸움을 벌여봤었는데요. 정성호 선수의 파울로 지적이, 어, 천기범 선수의 파울로 지적이 됐고요. 골 밑에서 살짝 내준 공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첫 득점 배수용이 올려줬습니다.
네, 그 어시스트는 또 함지훈 선수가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이 대 영. 천기범, 자, 허훈이 잡아줬고요. 스크린 걸리면서 바운드 패스 최준용 접어놓고 다시 밖으로 완전히 빼줬습니다. 와이드 오픈, 그리고 정성호의 석점. 점수는 삼 대 이. 어, 끊어냈는데요. 라인 크로스.
연세대가 초반에 이제 시-, 수비에서는 별로 좋지 않은 출발을 보였는데 공격을 기분 좋게 정성호 선수의 삼 점슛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넣어줬고요. 김수찬 안으로 줬고 돌아서면서 전준범이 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따내는 연세대학교. 아, 현란한 드리블 최, 최준용 옆으로 내줬고요. 올라갑니다. 천기범의 마무리.
네, 최준용 선수의 장기가 또 나왔습니다. 본인이 직접 치고 들어가서 패스를 뿌리거나 마무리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점수는 오 대 이. 자, 김수찬 막아주는 선수 없이 올라갔습니다.
예, 김수찬 선수는 또 명지대 시절에 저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던 선수죠.
그렇죠. 점수는 오 대 사, 한 점 차. 자, 페인트 존 안에서의 자리 싸움이 치열합니다.
페인트 존 안쪽에서 자리 싸움을 펼치던 중에 배수용 선수의 파울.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 이 최준용과 배수용.
네.
사실 대학리그에서도 작년까지 같이 맞붙었던 두 선수인데요.
그렇죠. 또 경희대와 또 연세대가 약간 라이벌 의식을 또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정성호 top으로 허훈. 허훈이 middle range jumper bank shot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연세대가 두 번의 공격 모두 다 허훈 선수와 최준용 선수의 이 대 이 플레이를 통해서 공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는 칠 대 사. 석점 앞서 있는 연세대학교. 외곽에서 빠르게 공을 돌려줬고 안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수용이 공을 줬는데요. 배수용이 깔끔하게 두 점을 올려줍니다.
함지훈 선수가 이번 대회에 들어와서 어시스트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오늘도 두 개 모두 다 함지훈 선수 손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허훈 top으로 빼줬고 또 최준용이 열렸는데요. 석점! 연세대학교 최준용입니다.
지금 현재 연세대의 공격은 허훈과 최준용 이 대 이 플레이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허훈이 깔끔하게 내줬고요. 완전히 비어있었던 최준용 석점을 마무리했습니다. 점수는 십 대 육 넉점 차. 자, post up 들어가는데요. 함지훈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박인태 선수가 이제 함지훈과 박, 박인태와 함지훈의 매치업, 함지훈 선수가 이 파워를 보여주면서 들어갔고, 자, 양동근 이 선수가 양동 빠른 이른 시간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네. 네. 뭐 동국대회 경기에서도 한 사 분 정도 지난 다음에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때 유재학 감독님께서는 경기가 안 풀렸기 때문에 양동근 선수를 넣었다고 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 양동근 선수가 들어온 다음에 동국대가 완전히 무너졌었는데 연세대는 그런 부분을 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군요. 함지훈의 첫 번째 자유투는 실패. 함지훈 선수 어, 지난 시즌 자유투 성공률 육십오 점 공육 퍼센트였습니다. 함지훈 두 번째 자유투 신중하게 쏘는데요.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시키면서 점수는 십 대 칠 석점 차로 좁혀봤습니다. 최준용 허훈에게 top으로 연결 주고 들어가는 천기범이었고요. 자, 최준용 골밑 한번 휘저어놓고 밖으로 뺍니다. 다시 최준용이 잡았고 석점 노려보는데요. 연속으로 석점 꽂아놓는 최준용.
모비스가 다섯 명이 모두 다 움직이는 농구를 하고 있다고 했지만 모-, 연세대 자체도 이제 많이 움직이는 농구를 통해서 슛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점수는 십삼 대 칠, 여섯 점 차. 양동근 잡았고요. 허훈 빼줬습니다. 배수용, 배수용 오른쪽 코너에서 꽂힙니다. 십삼 대 구.
모비스는 포스트에 무조건 공을 놓고 이제 공격을 풀어나가고 있네요.
그렇군요. 천기범 크게 한번 돌아 나왔고요. 스크린 걸어주면서 자, 패스가 여의치 않았습니다. 허훈 속도를 높이면서 들어왔습니다. 드라이브 이후 올라갔는데요. 파울이군요.
두 개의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자, 이 앞에 어떻게 보면은 전준범 선수 이제 대학 선배인데요.
네네.
개, <laughs> 개의치 않고 곧바로 돌파를 했던 허훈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최준용 선수의 스크린을 받아서 이제 돌파를 과감하게 시도를 했죠.
예.
네.
그리고 지금 유재학 감독이 먼저 작전 타임을 불렀군요.
네. 어, 지금 수비가 안 풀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런 부분을 지적하기 위해서 어, 지금 작전 타임을 부른 걸로 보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경기 초반입니다만 이 연세대학교 어, 동생들의 이 모습이 모습에 형들은 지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연세대가 지금 이제 앞서 나가고 있지만 하지만 그 공격에서 어 이제 수비에서 수비에서 함지훈 선수나 양동근 선수가 post up을 통해서 공격을 풀어나가고 있거든요.
예.
특히 박인태 선수는 뭐 함지훈 선수 때 밀리고 허훈 선수는 또 양동근 선수에게 또 웨이트에서 또 밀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연세대가 대처를 하- 해야지만이 지금 이 초반 좋은 분위기를 계속 풀어나 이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은희석 감독의 또 모습이 잠깐 보였었는데 어, 정말 열정적으로 또 선수들에게 지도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세대가 허훈 선수와 최준용 선수 이 대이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지금 공격을 다 풀어나가고 있으니까 그에 대한 대비책을 또 세워야 되겠죠.
그렇군요.
네.
자, 연세대학교 선수들 먼저 코트에 들어왔고 모비스 형들이 이제 뒤이어 들어오게 됩니다. 먼저 마지막 순간 이제 허훈 선수 두 개의 자유투를 얻어냈던 상황. 전준범 선수를 앞에 두고 돌파하는 과정에서 얻었던 파울, 그리고 두 개의 자유투 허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허훈 선수는 대학리그에서 자유투 성공률 팔십일 점 사팔 퍼센트, 어, 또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학이 자유투 성공률이 좀 낮은데 허훈 선수는 굉장히 좋네요.
예, 그렇습니다. 첫 번째 자유투 림 아주 깔끔하게 클린 샷으로 성공시킵니다.
대학, 대학 농구 리그 전체 자유투 성공률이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네.
허훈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자유투까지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점수는 십오 대 구, 여섯 점 차. 자, 그리고 연세대학교는 full court pressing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 동국대는 양동근 선수가 나왔을 때 full court press를 쓰다가 내려버렸었거든요.
예.
연세대는 오히려 반대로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아, 그렇군요.
네.
양동근 바로 쏴봤는데요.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뺏어냅니다. 허훈 오른쪽을 살짝 보면서 내줬고 역시 완전히 열렸습니다. 정성호의 석점 짧았고 리바운드 싸움 함지훈이 잡아냈습니다.
정성호 선수가 첫 번째 삼 점슛은 기분 좋게 성공을 했는데 지금 조금 아쉽게 빗나갔네요.
예, 그렇습니다. 전준범이 안으로 줬고 함지훈 들어갔다가 두 명의 더블팀 파울을 이끌어냅니다. 최준용의 파울.
지금 백코트를 하면서 수비 매치업이 mismatch가 다 발생을 해버렸거든요.
네,
예, 지금 현재 이제 지금 화면에 진짜 가해 보이지만 함지훈 선수와 그 정성호 선수, 그 다음에 배수용 선수와 허훈 선수가 또 매치업이 되어 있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파울로 끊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점수는 십오 대 구, 여섯 점 앞서 있는 연세대학교. 울산 모비스의 공격, 함지훈 왼쪽으로 크게 돌면서 반대쪽 크게 열어줬고요. 그리고 전준범 올라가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허훈 가운데 수비 두고 양동근을 두고 레이업을 성공시킵니다. 허훈과 양동근의 매치업, 허훈이 일단 점수를 올리면서 형에게 인사를 건네봅니다.
배짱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 네, 양동근 앞에서 저런 플레이 할 수 있다는 게 와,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함지훈, 전준범, 전준범 백 스텝 이후 함지훈에게 내줬고 함지훈이 미들 레인지 성공시킵니다. 점수는 십칠 대 십일.
전준범 선수도 여유가 좋네요.
예, 여섯 점 앞서 있는 연세대학교고요. 주고 들어갑니다. 박인태 잡았고 뒤로 살짝 내준 공 정성호, 최준용 크로스 오버 이후에 몸싸움 펼치면서 post up 들어가는데요. Fadeaway shot, 파울을 얻어내는데 그쳤습니다.
최준용 선수가 송창용 선수와 신장에서 우위가 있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들어갔고 또 과감하게 슛을 던져서 파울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최준용과 송창용, 송창용이 한번 막아보려고 했습니다만 파울을 범했고요. 최준용 선수 두 개의 자유투. 최준용 선수는 대학리그에서 팔십사 점 육이 퍼센트, 대학리그 자유투 성공률 삼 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 선수입니다.
어,
점수는 십칠 대 십일. 최준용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시킵니다. 십팔 대 십일, 일곱 점 차가 됐고요. 이제 일 쿼터 남아있는 시간 사 분, 사 분 이십여 초 중반이 지났습니다. 배수용. 자, 양동근이 잡았고요. 양동근 허훈을 제쳐냈지만 박인태에게 걸렸습니다. 박인태 다시 잡았고 올라갔는데요. 길었군요. 그리고 허훈의 리바운드 putback 들어가지 않고 빙글 돌아 나왔습니다.
어, 박인태 선수가 블락 이후에 마무리까지 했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송창용의 석점은 길었고요. 그렇죠. 허훈 바로 역습 뒤로 내줍니다. 자, 막아주는 선수 없는데요. 천기범 오픈 찬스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 천기범 선수가 최강전 들어와서 조금 살아나는 기미를 보여줍니다.
예,
에스케이 경기에서도 뭐 예전 일 학년 때 그런 모습 보여주지 못했지만 가능성을 보여줬었는데 오늘도 좀 삼 점슛도 성공하네요.
그렇죠. 점수는 이십일 대 십일, 열 점 차 앞서 있는 연세대학교. 그리고 골 밑에서 한번 접어놓고 올라갔는데요. 파울을 얻어내면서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최준용의 파울이고요. 최준용 선수 이제 개인 파울 두 개째.
자, 최준용 선수를 일단 벤치로 불러주면서 파울 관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에스케이 경기에서 삼 쿼터에 오반칙 퇴장을 당했었기 때문에 네, 파울 관리가 필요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김진용 선수가 들어왔는데 에스케이를 이기는 데 있어서 김진용 선수의 활약도 결코 무시하지 못하죠.
예.
예, 정말 좋은 활약을 했기 때문에 뭐 연세대가 에스케이를 그렇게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송창용의 첫 번째 자유투 성공. 점수는 이십일 대 십이. 송창용 선수는 지난 리그 자유투 성공률이 칠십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두 번째 자유투도 성공시키는군요. 점수 이십일 대 십삼, 여덟 점 차. 자, 그리고 울산 모비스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전준범 선수를 불러줬고요. 어, 천대현 선수를 투입합니다.
네.
허훈, 박인태 왼쪽으로 정성호, 다시 탑에서 천기범이 잡았고요. 두 명의 사이 뚫고 들어가면서 오른쪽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박인태. 자, 열렸어요. 정성호의 석점 튕겨져 나옵니다. 리바운드 송창용.
정성호 선수가 강팀하고 경기에서는 조금 삼 점 슛이 부진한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삼 점 슛 성공해서 좀 기대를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이후에 두 개는 모두 놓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안으로 넣어줬고요. 함지훈. 자, 왼쪽에서 송창용 더블 클러치, 그리고 tip-in. 점수 이십일 대 십오. 천기범 서서히 센터라인 넘어왔습니다. 김진용, 천기범 빠르게 잡아서 자, 열어줬고요. 박인태 조금 멀리서 쐈는데요. 길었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이 경기 초반만 해도 야투율도 조-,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이 중반 지나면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배수용, 아, 노룩 패스, 그리고 함지훈, 함지훈과 배수용의 콤비 플레이였습니다. 바스켓 카운트까지 얻어낸 함지훈.
함지훈 선수가 팀 동료들을 많이 살려주는 플레이를 했는데 지금은 한 배수용 선수의 멋진 패스를 받아서 본인이 직접 득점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노룩 패스 함지훈이 기다리고 있었고요. 리버스 레이업으로 골을 성공시키는 모습. 점수 이십일 대 십칠로 좁혀내면서 연세대학교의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습니다.
네. 지금 이번 대회 특징 중에 하나가 지금, 어, 원정팀 벤치를 사용하는 팀이 승리를 좀 많이 거두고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지금 열한 개, 이 앞, 이 경기 전까지 열한 경기가 열렸는데 그 열한 개 경기 중에 열 팀이 원정팀 벤치를 사용한 팀이 이겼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어제 뭐 오리온스가 홈팀 벤치를 사용한 팀으로서는 처음으로 승리를 거뒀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자, 앞서 이 허훈 선수의 활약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양동근 선수와의 매치업에서 이 레이업 성공, 아, 두고두고 좀 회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박인태 선수는 또 이제 지금 블락이 이 장면 나오는 거죠.
아, 그렇죠. 여기서 이 박인태 선수의 block까지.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양동근 선수를 block을 했기 때문에 뭐 양동근 선수가 또 모비스의 지주, 정신적 지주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속공 플레이까지 해서 마무리가 되었다면 정말 상승세를 탈 수 있었을 건데 그게 마무리가 되지 않으면서 또 약간 기세가 모비스로 넘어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예.
네.
어, 마, 그 울산 모비스와 동국대학교의 경기, 사실 경기 초반 좀 경기가 풀리지 않았을 때 양동근 선수를 투입하면서 좀 풀어 나고, 나가고자 했던 유재학 감독이었고, 오늘 경기에서 좀 그런 노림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 뭐 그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수비라든지 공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조직적으로 잘 맞춰져 있고 또 선수들이 기량 자체가 동국대와는 조금 더 높다 보니까 거기다가 높이도 갖춘 팀이다 보니까 연세대가 조금은 아, 모비스가 쉽게 경기를 풀어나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점수차가 십 점까지 벌어졌던 걸 이제 사 점 차로 좁혔고 이제 삼 점 차까지 좁힐 기회를 잡았죠.
그렇습니다. 일 쿼터 남아있는 시간 이 분 구 초고요. 현재 이십일 대 십칠, 함지훈 선수의 자유투, 추가 자유투 성공시키면서 이십일 대 십팔 석점 차로 줄였습니다. 허훈. 자, 역시 양동근이 막아주고 있는데요. 사십오 도에서 스크린 걸어줍니다. 아, 그리고 석점 그대로 쐈는데요.
오!
꽂힙니다! 안영준입니다.
저 경기 전에 안영준 선수를 만났었는데 자신은 공격보다는 수비할 리바운드에 집-, 치중을 하겠다 했는데 참 <laughs> 네.
예. 하하하. 공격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군요. 점수 이십사 대 십팔. 양동근 잡고 올라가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십사 초를 다시 얻어낸 울산 모비스. 왼쪽 코너 올라갑니다. 튕겨져 나오는 공 리바운드 박인태. 허훈 바운드 패스 안으로 곧바로 넣어줍니다. 김진용 잡았다가 지켜줘, 지켜줬고요. 안영준 돌아 나옵니다. 접어놓고 정성우 뛰어오면서 잡아줬는데요. 짧았습니다.
지금 연세대가 슛이 실패는 하고 있지만 패턴 플레이에 의해서 계속 슛 기회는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컷인 끊고 들어간 천대현. 점수 이십사 대 이십, 넉 점 차. 이제 일 쿼터 일 분도 남지 않았습니다. 안영준. 자, 앞에 천대현이 막고 있는데요. 허훈이 뛰어오면서 잡을 때 그 사이 있던 천대현 선수의 파울입니다.
자, 연세대학교 역시 뭐 대학팀답게 굉장히 패기 있고 스피드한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네. 천대현 선수가 수비 과정에서 어깨에 부딪혀서 예, 조금 피가 나는 것 같네요.
아, 예. 예. 약간의 출혈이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어, 조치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울산 모비스도 이제 팀파울 네 개째, 어, 연세대학교는 이미 팀파울 다섯 개 이미 넘어서 팀파울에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천대현 선수의 상태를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어, 피가 쉽사리 멈추지 않는 듯한 모습입니다. 일단 밖, 밖에서, 코트 밖에서 조치를 하라는 심판의 지금 요청이 있는데요.
네네.
예,
보통 경기 규칙에는 보통 뭐 부상 선수라든지 그런 선수가 나타났을 때 한 십오 초 이내에 치료가 가능하면 어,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그 이상이 걸리면 이제 교체를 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한번 기회를 줬지만 또다시 피가 나다 보니까 교체를 지시한 것 같습니다.
결국 출혈이 좀 있었던 천대현 선수를 대신해서 전준범 선수가 플로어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허훈. 자, 최준용 잡았고요. 탑에서 석점 올라가는데요. 길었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허훈. 허훈 선수들의 위치를 조정해줬고요. 달려오면서 잡았고 안으로 박인태 잡아서 reverse layup. 점수 이십육 대 이십. 양동근 왼쪽으로 줍니다. 송창용. 송창용. 자, 동료를 찾고 있는데요. 일단 함지훈에게 줬습니다. 양동근 잡았고 왼쪽 코너 줍니다. 다시 잡아냈고 접어서 양동근이 해결하나요? 골대의 옆에 박혔습니다.
네.
자, 연세대학교와 울산 모비스, 연세대학교 일 쿼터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네, 철저하게 팀 플레이를 통해서 조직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슛 기회를 만들면서 네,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